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This is Never That 와플 폴로티입니다. 핑크 색상이고 사이즈는 M 사이즈입니다. 이게 가격이 지금 구만 구천 원에 판매하는데 무신사에서 육만 구천 원에 세일해서 구매할 수 있고, 이 뭐라고 해야 돼? 이렇게 튀어나와 있는 것들이? 약간 불량품 같은 그런 니트 공제 불량 디테일? 왼쪽 가슴 쪽에 This is Never That 로고 이렇게 핑크색으로 똑같이 들어가 있고, 근데 이게 제가 입어본 결과로 어, 단추를 여기까지 잠그면은 별로 안 예쁜데 끝까지 잠그면 예쁘긴 한데 목이 좀 조이더라고요. 시보리가 엄청 튼튼한 편은 아니어서 저는 그냥 풀어서 입어요. 총장이 짧게 나와가지고 M 사이즈 기준 육십오 점 오여서 저는 오늘 제로 원턱 스웨트팬츠에 매치를 했는데 핑크색이 좀 코디하기가 생각보다 어려워가지고 잘 어울리는 걸 생각해보니까 연청과 검정색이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래서 검정색 바지에 프리하게 매치를 했고 신발도 검정색으로 같이 톤을 맞춰서 상의에만 포인트를 준 그런 느낌으로 코디해봤습니다. 연청 바지에 컨버스 핑크 색깔 이렇게 톤 맞춰서 <laughs> 신으면은 되게 예쁘더라고요. 코디 후기들 보니까. 네, 다음 소개해드릴 제품은 레이어 유니온 후드티 그린 색상입니다. 여기는 쨍한 색깔들을 많이 내서 이 색상 말고도 열두 가지 색상 냈더라고요. 이 브랜드에서. 이렇게 여기 후드끈을 고정시켜주는 가죽으로 된 이걸 같이 동봉해서 주더라고요. 근데 이게 좋은 점이 가끔씩 후드티 입고 사진 찍을 때 이, 이렇게 돼서 찍, 찍힐 때 있는 거 아시, 아시나요 혹시? 이거 공감하시나요? 그런 거 방지도 되고 또 포인트 디테일로도 저는 그냥 차고 다녀요. 그리고 후드도 상당히 좀 튼튼해서 커서 좋아요. 저는 M 선택했고 총장이 육십팔 정도 됩니다. 그래서 저한테는 살짝 조금 크고요. 가격대는 육만 원대로 학생분들한테는 비싼 감이 있는 그런 느낌일 것 같아요. 그래도 비싼 값 하는 것 같아요. 색감이 일단 포인트 코디로 주기 너무 좋아요. 밑단 시보리는 엄청 튼튼하지는 않고 그 접혔을 때 풀리지는 않아요. 레이어드 할 때 불편하거나 그런 점은 없었어요. 제가 오늘 해볼 코디는 밑에는 흑청 와이드 진을 입고 신발은 뉴발란스 구구삼을 매치해서 너무 편해 보이지 않는 캐주얼한 느낌으로 코디를 해봤고요. 구구삼이 진짜 어디에나 다 잘 어울려서 저는 <laughs> 자주 애용합니다. 이 후드티에 제일 잘 어울리는 바지는 어, 화이트 진도 잘 어울렸고 연청 바지도 잘 어울렸고, 근데 검은색이 더 잘 어울렸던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흑청이나 아니면 블랙 스웨트팬츠. 제가 실제로 블랙 스웨트팬츠에 많이 코디하고요. 그다음에 신발은 컨버스 초록 색깔 아니면 에어포스, 오트리, 그 정도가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뿌이! <laughs>
맨투맨인데요. 색상은 보시다시피 파란색과 하늘색의 약간 사이 색상이라서 쨍하지도 않은 컬러인데 그렇다고 너무 안 쨍하지도 않은 그런 딱 중간에 머무르고 있는 그런 색깔. 그래서 부담 없이 코디하시기 좋습니다. 이거는 지금 라지 사이즈고 지난번 영상에서도 그랬다시피 챔피언은 이제 전체적으로 세미 오버핏으로 나와가지고 세미 오버핏 라지 사이즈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옆에 이렇게 <laughs> 디테일이 들어가 있어요. 면이, 면이 좀 다른 게 보이시죠? 그리고 이쪽 면도 이렇게 로고는 이렇게 왼쪽 소매랑 가슴 부분에 들어가 있습니다. 무난한 무지 디자인의 색감과 디자인은 포인트 주기 좋은. 네, 저는 여기에 블랙 스웨트팬츠를 코디해 봤는데요. 이 맨투맨에만 시선이 집중되게끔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저는 검정색 바지를 코디해 봤습니다. 약간 후지근하고 추리한 느낌이 있어서 신발은 그대로 이어서 스포티한 회색 신발을 신어봤습니다. 위에 이 맨투맨에는 저는 뭐 검정 카고 팬츠, 초록색 바지나 연청 바지도 잘 어울릴 것 같아요. 최대한 아래 채도감을 줄이면서 위에 맨투맨, 하늘색 맨투맨 색감을 살려줄 수 있는 코디를 추천드립니다. 맨투맨이다 보니까 추리한 느낌을 최대한 살리면서 캐주얼하게 코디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지난번에도 저희가 후-, 후드티 편에 입고 나왔었는데 인템포무드 헤비코튼 후드티입니다. 색상은 지난번과 다르게 레몬 색상 추가로 구매했는데 이제 봄이니까 입고 다녀야죠. 인템포무드는 되게 무게감이 있어요. 무게감이 있어서 입으시면 탄탄한 느낌이 있고, 그리고 후드끈이 없어가지고 미니멀한 디자인입니다. 모자도 통이 적당해가지고 웬나, 웬만한 머리를 다 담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기 배지가 후드 주머니에 박혀 있고요. 그리고 소매 부분에 핸드 워머로 제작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따뜻하면서도 귀여운 포인트를 줄 수 있습니다. 평소에 무난하면서 포인트 하나씩 들어가 있는 옷들을 좋아하는데 이게 딱 진짜 그거를 말해줄 수 있는 무지 후드티에 하나, 둘, 셋의 디테일. 사이즈는 엑스라지 사이즈입니다. 가격대는 이거 지금은 칠만 삼천구백 원에 판매하고 있고요. 땡! 이 레몬색 후드티에는 되게 무슨 색 바지를 입을지 고민을 많이 하다가 검정색 코듀로이 팬츠를 선택했는데요. 이게 약간 검정색도 회색도 아닌 그 중앙에 약간 물 빠진 검정색 느낌이라서 레몬의 채도감과 되게 잘 어울리는 느낌. 여기에 이제 예전에 저희 영상에서도 입었던 흰청 바지도 추천드리고요. 아니면 귀엽게 하얀색 화이트 팬츠도 추천드립니다.
레몬이 아무래도 쨍한 색깔이다 보니까 저는 포인트를 하나 주면 그 포인트를 <laughs> 살려주는 걸 좋아해가지고 동일하게 바지나 신발 부분은 채도감을 줄여서 어둡게 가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여기에 신발은 아이보리 스니커즈로 포근한 느낌으로 레몬의 무드감과 맞춰서 코디해봤습니다.